일 년에 딱 두 번인 무신사 스탠다드 최대 할인이 시작이 됐습니다. 그 중에서도 야무졌던 제품 네 가지 공유드릴게요. 첫 번째입니다. 깔끔한 케이블 패턴의 니트 가디건이에요. 핏은 전체적으로 레귤러한 편이고 조직감이 가격 대비 상당히 입체적입니다. 디자인 자체가 미니멀하다 보니 여기저기 매치가 잘 되는 가디건 제품이에요. 두 번째입니다. 면 백 퍼센트의 캐주얼한 니트 집업이에요. 앞에 제품보다 확실히 느낌 자체가 여유로운 바이브죠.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 보온성도 뛰어나고 포켓 부분의 디자인이 상당히 귀엽더라고요. 전체적으로 핏도 야무지고 색감까지 다양하니 한번 체크해보세요. 세 번째입니다. 여유있는 핏감의 코튼 해링턴 자켓이에요. 심플 그 자체인 자켓인데 사실 이런 게 꿀템입니다. 색감도 매력적인데 가격도 매력적이고 하이넥과 플랩 포켓 디테일로 해링턴의 디테일을 챙겨줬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. 클래식한 무드의 코튼 셋업입니다. 상의와 하의 둘 다 핏은 무난하고 저는 이 다크 그레이 색감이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뭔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? 셋업으로 구매해도 십만 원이 안 되니까 이번 기간에 무조건 건지세요. 그리고 삼십만 원 상당의 아이템을 사만 구천구백 원에 한정 수량으로 판매하는 슈퍼백까지. 오프라인은 물론 무신사 앱에서도 다양한 혜택이 진행되고 있으니 이번 기간 놓치지 마세요.